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 씨의 설렘 가득한 음악 중심 비하인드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지난 24일 MBC K-pop 유튜브 채널에는 예능 연구소 비하인드, 영탁 and 이찬원 쇼 음악 중심 대기실 비하인드, 대기실 탁걸리 찬또배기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업로드 되었습니다. 공개된 영상 속에서는 이찬원 씨가 깔끔한 수트에 옐로우 타이로 포인트를 준 의상을 입고 메이크업을 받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찬원 씨는 메이크업을 받으면서도 핸드폰을 켜고 진또배기를 부르며 긴장되는데 그래도 진또배기 많이 불러봤으니까 라며 긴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엘리베이터를 타고 스튜디오로 이동을 하면서도 연신 긴장되는 것 같아요. 잘 긴장 안 하는데 라며 두근거리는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어 스튜디오에 들어서 화려한 조명이 켜진 무대를 본 이찬원 씨는 너무 신기해요. 방송에서만 보던 거라 라며 놀라면서도 한편으로는 첫 음악 방송 출연을 즐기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더불어 무대 아래 스태프 분들에게 연신 인사를 건넸는데요. 이후 리허설 무대에 올라 언제 그랬냐는 듯이 무대를 휘어잡으며 진또배기를 불렀습니다. 진또배기 말씀드리니까 어제 노래 커버한 진또배기가 생각이 나네요. 다시 생각해도 너무 부끄럽습니다. 자, 이어서 이찬원 씨는 모니터링까지 꼼꼼히 신경을 썼습니다. 무대를 마치고 나서 이찬원 씨는 경련이 일어난다. 첫 음악 방송이라서 잘하고 싶었는데 잠을 잘 못 자서 목이 안 좋다라며 아쉬움을 드러냈으며, 제가 생각해도 조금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다. 오늘 영광스러운 자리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시청자, 팬분들이 저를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셨다고 생각한다 라며 고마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26일 오후 7시 40분에 방송된 JTBC 스타와 직거래 유랑마켓에서는 이찬원 씨를 비롯한 미스터트롯 트로트 대세들이 총출동하며 중고 거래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날 이찬원 씨는 재킷 3종 세트를 공개를 했는데요. 가족과의 행사부터 12년 전 KBS 전국 노래자랑 출연 당시에 입었었던 12년 된 턱시도 재킷까지 선보인 것입니다. 서장훈 씨는 이찬원 씨에게 재킷을 입어보기를 권했고, 이찬원 씨는 12년 전에 입었던 거라 지금 들어갈지 모르겠다라고 했으나 옷이 맞았습니다. 물론 좀 작긴 했지만요.
이거 입은 모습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귀엽습니다. 이어 12년 전에 부른 노래까지 선보이며 박수를 얻었습니다. 자, 또한 거래 도중 저녁 반찬을 건 노래 게임이 또 시작이 되었는데요. 여기서 김희재 씨와 이찬원 씨가 자전거 탄 풍경에 너에게 난 나에게 넌을 부르며 또 한번 감미로움을 선사했습니다. 역시 다양한 장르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이찬원 씨, 앞으로가 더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